전기기사 실기 단답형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를 정리해봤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제 수용률의 정의와 의미를 설명하세요.
1. 수용률의 정의는 최대 수요 전력과 총부하 설비 용량 합계의 비를 백분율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수용률의 의미는 설비를 동시에 사용하는 정도를 말합니다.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문제 부등률의 정의, 의미를 설명하세요.
1. 부등률의 정의를 설명하면 개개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계를 합성 최대 수용 전력으로 나눈 값을 말합니다. 1. 부동률의 의미를 설명하면 각 부하가 최대 부하를 나타내는 시간대가 각각 다른 정도를 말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부하율의 정의와 의미를 쓰시고 부하율이 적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1. 부하율의 정의는 하나, 평균 수용 전력과 최대 수용 전력의 비를 백분율 나타낸 것입니다. 2. 부하율의 의미는 공급 설비 용량이 어느 정도 유효하게 사용되고 있는지 나타내는 것입니다. 3. 부하율이 적다는 뜻은 설비의 가동률이 낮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또는 전력 변동률이 크다라는 뜻이고 공급 설비를 유효하게 사용하지 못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수변전 설비에서 에너지 절감 방안 4가지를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에너지 구두쇠는 전뱅이 최고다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에너지 구두쇠는 전뱅이 최고다입니다.
1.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여 역률 개선. 2. 뱅크를 구성하여 효율적인 운전관리. 3. 최대 수요 전력 제어 시스템 채택. 4. 고효율 변압기 채택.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Y델타로 결선한 주변압기의 보호로 비율 차동계전기를 사용한다면 CT의 결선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설명하세요.
답은 변압기의 1차 측과 2차 측의 위상차를 보정하기 위하여 Y델타로 결선하여야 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MOF의 역할을 설명하세요.
답은 전력량계에 공급하기 위하여 고전압, 대전류를 저전압, 소전류로 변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계기용 변류기는 차단기의 전원 측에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쓰세요.
답은 보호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차단기의 전원 측에 계기용 변류기를 설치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PT 2차 측을 접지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접지 종류를 쓰세요.
1. 2차 측을 접지하는 이유는 PT의 절연 파괴 시 고전압 혼촉 사고로 인한 2차 측의 전위 상승 방지 위함. 2. 특고압 1종, 고압 3종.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사용 중인 변류기의 2차 측 개로하면 변류기는 어떤 현상 발생하는지 쓰세요.
답은 1차 측 부하 전류가 모두 여자 전류가 되어 2차 측의 고전압이 유기되어 절연 파괴되어 위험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보호계 전기에 필요한 특성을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신선감 속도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신선감 속도입니다.
답은 신뢰성, 선택성, 감도, 속도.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적산 전력계가 구비해야 할 특성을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적산과부 죽이면 옥살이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적산과부 죽이면 옥살이입니다.
1. 과부하 내량이 클 것. 2. 부하 특성이 좋을 것. 3. 주파수, 온도 변화에 보상되도록 할 것. 4. 기계적 강도가 클 것. 5. 옥내 및 옥외의 설치가 적당한 것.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고압회로의 지락보호를 위하여 검출기로 관통형 영상변류기를 사용할 경우 케이블의 실드 접지의 접지선은 원칙적으로 케이블 1회선에 대하여 1개소로 한다. 그러나 케이블의 길이가 길게 되어 케이블 양단에 실드 접지를 하게 되는 경우 양 끝의 접지는 다른 접지선과 접속하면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 쓰세요.
답은 지락사고 시 지락전류의 일부분이 다른 접지선의 접지점을 통해 흐르게 되어 지락계전기의 입력이 감소하여 검출이 저하되어 지락계전기가 동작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개폐기의 일종으로 회로의 접속을 바꿀 때거나 결선할 때 그리고 전기기기를 수리 또는 점검하는 경우 차단기로서 차단된 전로를 확실히 끊기 위해 사용되는 기기를 무엇인지 쓰세요.
답은 단로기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영상 전압을 검출하는 데 사용되는 것이 무엇인 쓰세요.
삼상의 경우에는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를 사용하고요. 단상의 경우에는 영상변류기를 이용한 저항 연결 방식을 사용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통전 중인 변류기 2차 측 기기를 교체할 경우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조치는 무엇인지 쓰세요.
답은 2차 측 단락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차단기와 단로기의 차이점을 쓰세요.
차단기에 대해 설명하면 부하전류 개폐 및 고장전류를 차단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단로기의 경우 부하전류 및 고장전류를 차단하는 기능은 없고 차단된 무부하 상태의 전로를 확실하게 열기 위하여 사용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교류 차단기의 동작책무란 무엇인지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차사 차투차 간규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차사 차투차 간규입니다.
답은 차단기의 개통에 사용될 때 차단 투입 차단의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데 그 시간 간격을 나타낸 일련의 동작을 규정한 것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ZCT의 영상전류 검출에 대해 설명하세요.
정상 상태 또는 평형부하라고 하는 되는데요. 이 경우 영상전류는 검출되지 않습니다. 만일 지락 상태의 경우에 영상전류가 검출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차단기의 정격 단시간 전류에 대해 설명하세요.
답은 그 전류값을 규정된 회로 조건하에서 규정된 시간 동안 차단기에 흘려도 차단기에 이상이 생기지 않는 전류를 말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차단기 종류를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유진가자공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유진가자공입니다.
1. 1 차단기 OCB, 2. 진공 차단기 VCB, 3. 가스 차단기 GCB, 4. 자기 차단기 MBB, 5. 공기 차단기 EV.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MDW는 무엇을 말하는지 쓰세요.
최대 수요 전력량계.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고압 이상에 사용되는 차단기 종류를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고유진 가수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고유진 가수입니다.
1. 1 차단기, 2. 진공 차단기, 3. 가스 차단기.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차단기 동작 보호계전기의 사요소를 쓰세요. 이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단단전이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단단전이입니다.
문제. 차단기 동작 5개 전기의 사요소를 쓰세요. 2번 문제도 암기하기 편하도록 암기 문장을 읽어보면 단단전이라는 문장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단단전이입니다. 1. 단일전압요소, 2. 단일전류요소, 3. 전압전류요소, 4. 계전류요소.
오늘 전기기사 실기 단답형 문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빤전기쟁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